오늘도 즐거운 스트레칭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
네, 너무 즐거운 스트레칭 시간이.
네. <laughs> 즐거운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까요?
<laughs> 네.
우리 저는 양다리는 십일자로 편안하게 서볼게요. 오늘 우리가 어디 운동하기로 했죠?
상체 운동.
상체 운동. 그래서 오늘은 상체를 조금 더 가볍게 풀어주고 시작을 할 건데, 우선 어깨와 팔을 쓰는 운동이 좀 오늘 많아요. 그래서 어깨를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양손을 위로 번쩍 들었다가 양쪽으로 쭉 내릴게요. 한 번 더 만세. 이 동작을 하는 이유는 우리 숄더 무브먼트를 통해서 어깨와 팔 운동에 조금 더 효과적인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예요. 아무래도 어깨가 약한 분들이 여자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남성분들도 똑같고. 자, 이제 저 바라보시고 우리 양손 높이 번쩍 해볼게요. 번쩍한 상태에서 이번엔 roll down up을 할 텐데, 이걸 하는 이유는 척추가 조금 더 균형감 있게 척추의 올바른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예요. 그래서 우선 목부터 천천히 내려가서 다운 했다가 다시 골반을 앞쪽으로 당기는 느낌. 천천히 다시 만세. 자, 한번 해볼게요. 양손 만세, 숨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롤 말듯이 내려가 볼게요. 내 몸을 천천히 내렸다가 여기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올게요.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바닥에 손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부터 천천히 일어나 볼게요.